자, 머깨비 구십팔 김종입니다. 어, 탈원전 반대 및 신한울 삼, 사 호기 건설 재개 범국민 서명운동. 자, 탈원전 취지야 뭐 좋죠. 뭐 취지야 좋긴 좋은데 이게 이제 적당히 연착륙을 하면서 뭐 하던가 아니면 그리고 기존에 계획되어 있던 그런 것들은 좀 하고 뭐 수십 년에 걸쳐 가지고 뭐 원전을 이제 서서히 이제 줄여가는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, 이건 뭐 문정부가 취임 딱 나서자마자 바로 고리원전 일 호기서부터 해가지고 월성 일 호기 뭐 칠천억 들인 개보수가 완료된 사용을 가능한 원전, 원전도 가동 못하게 하고, 지금 주변에 있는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원전 계속 착착 잘 짓고 있는데 우리만 아무리 깨끗하게 한다 한들 참 지금 정책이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습니다. 지금 이천십칠 년 이후 한국전력이 주가가 아주 개피똥 싸면서 내려오고 있고, 저는 이거 서명했고요. 탈원전 자체는 뭐 장기적으로 예를 들어 뭐 수십 년에 걸쳐 가지고 하는 거라면은 어, 찬성합니다. 찬성하는데 그래도 기존에 있는 것들하고 계획되어 있는 것들은 해야 되지 않느냐, 그런 차원에서 저는 한 겁니다. 지금 서명 육십사만 오천오백, 오천구백구 명이나 했는데, 어, 이런 의견을 과연 문재인 정권은 어떻게 받아들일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